볶다 볶다. 자, 부대찌개는 두께가 있다. 끓일 때 보글보글보글 중강불로.
거기다가 많이 넣는 거.
다대기 안 넣었죠?
어, 맞아. 다대기 안 넣었어.
그러니까 얼른 넣었어요.
다대기가.
다대기 넣고 나면 차이가 많이 다릅니다.
이것도 다대기인가? 이건가? 이 정도야?
아까 그거 조금 더 넣으면 돼요.
가만히 있어. 아까 얼마큼 넣었더라?
한 번 넣을 때 반 스푼씩 두 번.
어, 맞아. 이 정도였나?
조금 더. 조금 더 넣어서 그 정도 넣어서 두 번. 치즈까지
65?
돌려 썰고 그래놓고 공부하는 우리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씁시다. 자, 부대찌개는 두께가 있다. 자, 잘못 써는 소세지를 지금 썰고 있어요. 잘못 써는 소세지를 내가 썰고 있어요. 자, 부대찌개 소세지는 길이가 이 정도 나와줘야 돼요. 샘플이야, 이게. 두께 3mm 똑같아. 자, 이렇게 썰면 돼요.
이렇게 썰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는 이거는
네네. 이거 잘못 쓴 거라고 내가 얘기하잖아. 잘못 쓴 거라고 내가 얘기하잖아. 그리고 얘를 먼저 묵은 김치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김치를 만드는 거예요. 자, 이건 가정용. 우리 옛날에 엄마가 갖고 해준 진짜 묵은 김치예요. 나중에 조금 고기를 넣고 하니까 얘를 비벼서 주로 우리 식당에 올라가는 거지. 맞아, 어려우면 이렇게 비벼주세요.
볶다, 볶다. 처음에 센 불 불 줄이고.
엄청
자, 고춧가루 안 넣었죠? 자, 고춧가루 넣어요. 고춧가루 넣어요. 이렇게. 왜 넣냐? 내가 그냥 국물 보면은 허옇거든. 색이 안 맞아. 그다음에 넣어요.
고춧가루 어느 정도 넣으세요?
자, 고춧가루 한 두 스푼 넣어요. 이거 한 스푼이에요. 요리 국자로 말하는 거예요. 그게 불을 똑같더라고요. 저는 다 끓이고 같이 끓여요. 상관없어요. 자, 여기서 육수 부어서 끓이기 시작. 15분에서 20분 끓여주죠. 자, 아직도 안 끓고 있어요.
탄 거예요.
괜찮아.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날이니까 개념만 알고 계셔야 돼.
누가 이거 타버렸네.
괜찮아, 괜찮아.
이거 타면 못 먹어.
버려, 버려. 자, 지금 가운데가 지금 끓었나요? 끓었죠, 가운데가. 자, 계란 끓었어요. 자, 우리 사모님은 지금부터 15분 맞춰봐. 슛 들어갑니다. 15분. 끓일 때 보글보글보글보글 중강불로 끓입니다. 불 줄입니다. 자, 육수. 아까 그거 좀 더 줘.
그치, 이거보다는.
요 육수로 이거 7분을 채우는 거예요. 그렇게 7분 이상. 지금 이 찌개가 요거만 줬다 그러면 맛이 별로 없거든. 시원한 맛도 없고 맛이 없어, 오히려. 됐어.
파채 주세요. 파채.
아, 파채.
파채 주세요.
네, 씹어도. 아, 파가 여기도 들어가고.
요건 내가 들어가는 거고, 그죠?
아,
참, 음식은 이 꼭지집이 살짝 있어야 되거든요. 아까 홍고추, 저 홍고추 남았어요?
거기다가 많이 넣으면.
다대기 안 넣었죠?
어, 맞아. 다대기 안 넣어.
그래, 얼른 넣으세요.
다대기 넣어.
다대기 넣고 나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고추 다. 이건가? 이거죠?
아까 그거 조금 더 넣으면 돼요.
가만히 있어. 아까 얼마큼 넣었더라?
한 번 넣을 때 반 스푼씩 두 번.
어, 맞아. 한 이 정도던가?
좀 더. 조금 더 넣어서 그 정도 넣어서 두 번.
그리고서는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야지 무조건 막 더 주고 뭐 하고 이러면 이 레시피가 망가져서 안 된다니까.
그렇죠.
안 돼.
국이에요. 그 국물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그냥 국물에다가 목살에다가 김치 한 덩어리 딱 넣고 국물을 쫙 내는 거예요. 이건 찌개니까요. 국물이면 또 완전 시원해야 돼요.
자박자박.
국물은.
조금씩만 야채도 아까 전에 김치 조금만 뽑아주는 거예요.